제가 알기로 대전 대덕구는 평생학습 도시로서 선도적 주자이고, 그리고 짜장면이 배달되는 것처럼 배달 강좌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구입니다. 이 이야기는 평생 교육을 제일 먼저 지역 차원에서 착근시키기 위해서 대덕구가 앞장서서 노력해왔다라는 이야기로 귀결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이 대덕구가 민주시민성 향상을 위한 포럼이 개최된 것을 무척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몇 가지 단어로 귀결됩니다. 저출산 사회이고, 고령화 사회이고, 4차 산업혁명 사회이고, 양극화 사회이고, 불평등 사회이고, 사회 갈등 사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하다 보니 우리 모든 주민들은, 국민들은, 시민들은 각자 도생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하다 보니 피로사회에서 우울사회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살다 보니 이제는 지치고 지쳐서 매우 고단한 삶들을 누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이와 같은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민주시민교육이 앞장서야 되겠고, 이런 민주시민성 역량을 향상해야만 우리 구가 보다 더 나은 구가 되고 거기에 살고 있는 구민들이 보다 더 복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단언컨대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그 무엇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것은 평생 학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문화인류학자인 마가렛 미드 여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한 바 있습니다. 지극히 헌신적이고 작은 집단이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유일한 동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민주시민으로 깨어나서 보다 함께 모여서 참여하고 노력하는 사회가 될 때 이 사회가 조금 더 진전되고 지속 가능한 사회가 되리라고 봅니다. 이 점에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대덕구청장님과 그리고 전 한국평생교육총연합회 회장님이시자 대전대학교 교수님이신 이창기 교수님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권대수 후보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청장입니다. 박정현입니다. 민주시민성 정립을 위한 포럼, 어딘가 좀 낯설지 않으세요? 네, 저게 뭐야? 네, 민주시민성이라는 게 뭐 민주주의 사회에 사는 시민들은 다 민주시민성을 갖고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죠? 네. 조금 낯설시죠? 네. 저희가 이 포럼을 하게 된 거는 일단 전제가 아까 우리 회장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대덕구가 평생학습 도시입니다. 예. 그래서 배달 강좌를 통해서 여러 학습들을 조직하고 그 학습을 통해서 건강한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조금 더 한 단계 더 버전업할 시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포럼을 시작으로 민주시민교육가들을 양성하는 프로그램까지 쭉 연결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대덕구가 건강한 공동체, 행복한 공동체로 나아가려면 대덕구청이 잘해야 되겠죠. 구청장을 비롯해서 우리 구에 있는 공직자들이 열심히 해야 되지만 그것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 대덕구의 주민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좋은 시민으로서의 자세를 가지시는 것뿐만 아니라 후대에게 그 자세를 가르쳐 주시는 틀이 만들어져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그 틀을 잘 만들어내고 그리고 그 틀을 통해서 우리 시민들이 민주시민, 민주사회에 사는 사람으로서의 가치, 태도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함께 학습하고 그리고 함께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민주시민성은 진보의 문제도 아니고 보수의 문제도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 우리 사회가 공동체를 잘 아름다운 공동체를 가꾸기 위한 구성원들의 삶의 태도, 방향과 관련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포럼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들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오늘 특히 우리 주제 발표를 해주실 교수님께서 평생학습의 대가시잖아요. 이창기 교수님, 그러시죠? 네, 우리 평생학습 도시를 디자인할 때 초기에 그 디자인도 함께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주제 강의를 해주실 거고요. 우리 또 주민자치의 대가이신 곽현경 교수님께서 좋은 발표를 해주실 거고요. 저와 예전에 동지였습니다. YMCA 같이 했거든요. 예, 우리 전성환, 지금은 아산 혁신포럼 대표신데요. YMCA라는 시민사회에서 활동하시다가 또 서울시에 들어가서 행정 경험도 있어서 우리에게 굉장히 다채로운 이야기를 해주실 거고요. 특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회적 자본을 어떻게 확대할 것인지를 말씀해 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송은 우리 대전시 자원봉사센터 센터장님은 자원봉사를 통해서 건강한 공동체, 아름다운 공동체를 어떻게 만들 건지 함께 말씀 나눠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토론을 해주실 분들도 굉장히 지역에서 전문가들로 잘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 토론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대덕구가 건강하고 좋은 대덕구가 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함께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하는 그런 자리였으면 좋겠고요. 그 고민의 과정에서 저도 함께하고 열심히 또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매진하고 계시는 박정현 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